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오브스코인의 단기 박스권 상단 안에서 이제 단기 지지선과 그리고 저항대 목표가 전략, 그리고 저항대를 돌파했을 때 추가 목표가 전략과 이탈했을 때 반등 예상 지점에 대해서 분석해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브스코인의 보유자분들께서는 이 상단 라인에서 왔다 갔다 하는 과정에서 저점 매수 타점과 고가 매수 전략들 잘 공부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어쨌든 이제 상단 라인들을 뚫어내면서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자, 일봉상 큰 그림에서는 과거의 변곡이었던 사십일 원의 변곡 구간, 그리고 사십삼 원의 변곡 자리를 이탈하고 무너졌는데 그 자리를 아직 돌파하지 못한 상황에서 뚫어낸다면 위로 또 크게 수익 실현 기회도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니까요. 자, 이제 씨피아이 지수 발표 앞두고 구월 금리 인하, 십일월 미국 대선까지 사십일, 사십삼의 저항대를 뚫어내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중장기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시간 분봉상 이 박스권 등락이 계속된다면 단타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탈했을 때에 대한 저점 매수 타점들 오늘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오브스코인의 보유자분들과 눌렀다 반등하는 자리에서 저점 매수 기회 잘 공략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차트 분석 내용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오브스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빠르게 수익을 챙길 수 있도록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드리고 있죠? 바로 솔라나 코인, 단타 코인들에 대한 전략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최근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제 러시아가 채굴을 금지하고 암호화폐 규제하는 방안들을 어, 이제 처리를 했었는데, 그걸 번복하고 다시 암호화폐 비트코인 채굴 합법화, 국제 결제도 허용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히면서 지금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의 불기둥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던 솔라나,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도 자, 삼 일 만에 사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이제 기록을 했는데요. 자, 타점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이슈로 무너졌다가 저점 찍고 반등하는 이중바닥의 공략을 했는데, 이제 삼 일 정도 시간이 지나서 약 사십 퍼센트 상승으로 귀결이 됐고요. 그리고 한 번 더 무너졌다 반등한다면 밑꼬리 타점이 이중바닥이 혹은 삼중바닥 자리가 저점 매수 진행하기 좋은 타점이니까 이런 구간들, 네, 수익 타점, 네, 계속해서 우리 추천 코인으로 공략해 나갈 예정이니까요. 어, 지금 급등 나오는 상황에서 어떤 코인들을 매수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어, 이번 주 이제 시세 나오는 구간에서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 나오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 같이 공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계좌 승진할 수 있는 코인들 문자로 같이 보내드릴게요.
자, 그리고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이번에 만들어진 오브스코인의 저점과 고점과 저점의 변곡을 토대로 중장기 목표가 전략을 세워드리면, 자, 밑으로 이제 위로 사십사 캔들이 이제 매물대가 되고요. 자, 사십사짜리를 지켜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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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주다가 이탈하고 무너졌고 여기가 저항대가 되고요. 자, 사십사 돌파하면 다음 상방 사십구, 사십구 돌파하면 다음 상방 오십오, 그 다음 저항대 육십삼 원 캔들 설정해 드리고요. 자, 육십삼 원짜리 돌파하면 칠십팔에서 팔십칠 원짜리가 중기 목표가 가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이제, 이제 사백오십 원까지 폭등했었던 오브스코인이 폭락하고 반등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 칠십팔 원과 팔십팔 원의 변곡을 이탈하면서 무너졌고요. 저항받으면서 무너졌고 저항받으면서 무너진다면 이제 반등 자리에서 여기가 목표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렇기 때문에 칠십팔, 팔십칠 이 캔들을 목표로 시세 부양 구간에서 이제 고가 매도 기회 잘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어쨌든 네 시간 분봉상에 우리 시간 분봉상의 오브스코인의 자, 목표가 전략을 세웠을 때 어, 다시 네 시간 분봉으로 보겠습니다. 자, 네 시간 분봉으로 보면 위로 매물대는 십사, 사십구 돌파 여부 체크. 이 저항대 못, 돌파 못하면 매도. 근데 이제 이 저항대를 뚫어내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네, 추가 시세는 사십사, 사십구 돌파하면 오십오, 돌파하면 육십삼, 돌파하면 칠십팔 플러스 구간을 목표로 시세 부양 구간에서 수익 실현 극대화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봉상 이제 큰 그림에서 저점 자리가 대략 이십오 원짜리고 밑꼬리 자리가 이십팔 점 오 원짜리이기 때문에 이 저점 가격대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제 바닥 매수 기회고, 네 번째 기회 주면 이 자리가 이제 저점 매수 진행하기 좋은 구간이니까 미친 듯이 물량 확보해서 반등 자리 사십사, 사십구 목표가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시간 분봉상의 차트 봤을 때 이십팔 점 오 위로는 반등 예상 지점 삼십사 점 오 원 캔들 제시해 드릴 거니까요. 자, 우리 오브스코인의 보유자분들께서는 삼십사 점 오 원짜리 깨지 않고 반등하면 단타, 위로는 사십사, 사십구 돌파 여부 체크. 그리고 여기서의 변곡을 이탈하면서 낙폭을 확대한다면 이십오 원에서 이십팔 점 오 원 자리가 저점 매수 진행하기 좋은 자리니까요. 이 내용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기술적 반등 잘 노려보는 전략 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늘 오브스코인에 대한 대응 전략 점검을 했고요. 실시간 전략은 소통방에서 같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폭락장 이후에 대다수 코인들이 저점에서 강하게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팔월 칠일 오늘의 코인으로 이제 리플 코인 칠백이십삼 원에서 이제 공략을 권고 드렸는데, 자, 공략하고 또 하루 만에 이십육 퍼센트 정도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제 에스이씨와의 전쟁도 이제 과징금 이십억 달러를 에스이씨 쪽에서 요청을 했는데 재판부에서 일 점 이오억 달러 수준의 과징금을 부과하면서 사실상 리플의 승리로 이제 결, 결론이 이제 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상황, 상황은 에스이씨가 항소하느냐 아니면 이를 받아들이느냐가 뭐 중요할 것 같은데, 어쨌든 리플을 포함한 이제 알트코인들, 비트코인들, 네, 전방위적으로 지금 상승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어, 혹여나 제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 물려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어떻게 추가 대응해야 되는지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도 문자 남기셔서 실시간 전략, 추가 전략 함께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리플 코인처럼 하루 만에 크게 수익 챙길 수 있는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 함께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네, 여러분들 계좌 승진시킬 수 있는 급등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